이제 열역학 제2법칙. 쉬워, 쉬워. 할 게 없어. 자, 열역학 제2법칙. 여기 나와 있는 용어들만 좀 정리하시면 쉽게 우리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1법칙은 기체가 하는 일, 그러니까 열과 압력, 부피, 온도 뭐 이런 개념들이 어떻게 되는가를 본 겁니다. 열역학 제2법칙. 가역 과정하고 비가역 과정이 있어요. 이게 뭘까요? 가역 과정이 뭐예요? 가역, 비가역. 둘이 반대겠지, 그지? <laughs> 그건 알겠어, 그지? <laughs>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화학원에서 또 4단원에서 <laughs> 나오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연결돼 있어요. 우리는 여기를 물리학적인 그런 물리량을 가지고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나중에 화학에서는 화학 반응식을 가지고 볼 거고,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가역 과정은 주변 환경에 변화 없어요. 변화 없이 원래 상태로 돌아올 수 있는, 원래 상태로 돌아올 수 있는 과정, 뭐 현상, 뭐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래 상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얘의 대표적인 의미가 뭐냐면, 역학적으로 우리가 보면 공기 저항이나 또는 마찰이 없을 때가 전제 조건이겠지. 그래서 그러니까 만약에 공을 여기다 놓으면 튕길 텐데 얘가 공기나 마찰 저항이 없으면 똑같은 높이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주기 운동들이 대표적인 예가 되겠죠. 역학으로 보신다면. 됐죠? 그 다음에 비역 과정은 뭐냐면 스스로 원래 상태로 돌아올 수 없는 과정 또는 현상. 그러니까 스스로는 원래 상태로 다시 못 돌아와요. 그래서 중학교 때 배운 게 하나 있을 텐데, 스스로 원래 상태로 못 들어오는 과정. 확산 있죠. 확산. 보이시죠? 확산?
스스로 퍼질 수 있는데 스스로 돌아오진 않잖아요. 그죠? 그죠? 냄새가 이렇게 돌다가 다시 나한테 오진 않잖아. 그치? 퍼져나가지, 그치? 끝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게 비가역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가역 과정과 비가역 과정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생각해 보세요. 일반적으로 자연현상들은 가역 과정일까요? 비가역 과정일까요? 그지? 열역학 제2법칙이 그거예요. 자연현상은 비가역적 과정으로 설명할 수 있다. 또는 비가역적 과정의 방향으로 진행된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이 열역학 제2법칙이에요. 뭐 어려워? 근데 이런 말이 더 어려운 거죠, 그죠? 어떻게 보면. 근데 우리는 그냥 개념만 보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은 비가역적 과정으로 계속 퍼져나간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용어 하나가 엔트로피예요. 엔트로피가 뭐예요? 엔트로피. 영어로 엔트로피를 뭐라 그러냐? 안 배우냐? 영어 안 하냐? <laughs> 무질서도예요. 무질서도. 나중에 화학하시면 나올 거예요. 엔트로피는 무질서도고요. 혹시나 해서 얘기하는데 엔탈피랑 헷갈리지 마세요. 엔탈피. 엔탈피는 에너지예요. 헷갈리지 마시고. 엔탈피, 에너지, 엔트로피, 무질서도. 세 글자, 네 글자. 됐죠? 글자 수 맞춰드린 겁니다. 알겠죠? <laughs> 세 글자, 네 글자. 안 틀리시겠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이 무질서도라고 하는 한번 쉽게 생각을 해볼까요? 가역 과정 같은 경우를 여러분 한번 나타내보면 이거예요. A가 B로 둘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애고요. 비가역 과정은 A가 B로는 되는데 B가 A로는 안 돼요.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여러분 비가역 과정을 좀 살펴보면 여러분 집, 여러분 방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방이 처음엔 깨끗해요. 점점 무질서해지죠. 그러다 돼지우리가 돼. <laughs> 그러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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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치면서 가자. <laughs> 무질서도. 그죠? 그쪽으로 간다. 그죠? 자연 섭리예요. 그죠? 엄마는 자꾸 치우라 그러잖아. 그죠? 외부의 힘을 빌리는 거지. 엄마의 힘을 빌리는 거죠. 스스로 원래 상태로 못 들어와요. 알겠습니까? 어? 여러분 방들 다 그래. 그지? 원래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자연 섭리예요. 자연 섭리. 알겠습니까? 과학적 법칙이라고 엄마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그렇죠? 당연한 거라고. <laughs> 그렇죠? 스스로는 못한다. 그렇죠? 자, 그러니까 얘네 두 개가 이렇게 바뀌는 표현들이 뭐가 있는지 이제 한 번을 볼 건데, 첫 번째는 이 표현들이야. 첫 번째로 볼 건 뭐냐면 열. 열이 고온에서 저온으로는 가는데 저온에서 고온으로 못 와요. 맞죠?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 보시면 돼요. 두 번째는 요거 하나 한번 볼까요? 자, 일이 열로 바뀔 경우와 열이 일로 바뀔 경우. 자, 일이 열로 바뀌는 경우는 100% 가능해요. 100% 다 바뀔 수 있거든요. 근데 열이 일로 바뀔 때는 이 100%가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100%, 그러니까 열 효율이 100%인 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알겠죠? 그게 열역학 제2법칙의 가장 큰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뭘 하나 또 쓸까요? 이렇게 볼까요? 자, 세 번째는 요 말이 좀 어렵죠? 고립계에서 자연 현상. 얘네들은 다 비가역적 과정으로 일어나요. 그러니까 고립계에서 자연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니까 넓게 퍼진 데 말고요. 이렇게 고립된 하나의 그 닫힌 계에서 자연현상들은 다 그렇게 일어나요. 그럼 얘는 어느 방향으로 일어나냐면 확률이 높은 쪽. 나중에 아마 이거 확률 계산 문제 내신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까? 얘네들이 어느 쪽으로 갈 거냐. 그 다음에 무질서도가 높은 쪽. 이쪽으로 방향으로 가요. 그러니까 방향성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도 되는데 방향성이 없다는 의미가 뭐냐면 꼭 그렇게 가진 않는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확률적으로 높거나 무질서도가 높은 쪽으로 가는 거지 꼭 그쪽 방향으로만, 첫 번째 고립계에서 얘가 이렇게 변했다라고 해서 두세 번째 고립계에서도 얘가 이렇게 변한다 라고 말 못한다고요. 그래서 방향성이 없다는 말을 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방향성인 개념이 딱 고정적인 틀로 딱 박혀있다. 그럼 방향성이 있다고 하는 거지만 얘는 고정적인 틀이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얘는 확률이 높은 쪽 그리고 무질서한 쪽으로 가는 거지. 됐습니까? 그래서 방향성이 있다? 이러면 틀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방향성이 없는 거예요, 얘네는. 알겠습니까? 잘 좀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럼 그거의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이제 열기관, 얘가 나오죠. 졸라 쉽죠? 여러분, 열기관이 뭐예요? 열 내는 거? <laughs> 자동차 엔진 얘기하는 거지, 그죠? 자동차 엔진? 열을 일로 바꾸는 거 맞아요? 자동차 엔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열기관은 뭐냐 하면 열 에너지 이거 있잖아요. 일 또는 뭐 역학적 에너지로 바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쉬워요. 이걸 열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엔진이겠죠. 됐죠?
그럼 얘를 보시면 여러분, 고열원, 우리가 T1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저열원 T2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하는 일이 W라고 할게요. 됐죠? 여기 뭐 시그마 써있는데 뭐 그건 뭐 알아서 쓰시면 돼요. 어차피 높은 거 낮은 거 하이, 로우 이거니까 뭐 그냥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열을 주면 열기관에 일을 하고 나머지가 빠지는 거지. 됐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열 효율적인 측면만 좀 보시면 돼요. 열 효율을 E라고 표시하거든요. 열 효율은 전체 중량에서 한 일이에요. 어차피 비율입니다. 그러면 Q1분의 한 일이 뭐야? Q1-Q2 아닙니까? 맞죠? 이거 빼시면 되죠. 됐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1-Q1분의 Q2예요. 물론 이거 곱하기 100입니다. 퍼센티지니까. 됐죠? 그럼 봐봐. 얘가 1보다 클 수 있냐? 안 되지. 식 자체로 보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얘는 무조건 1보다 작아야 돼요. 1도 될 수가 없죠. 만약 1이 된다 그러면 나머지 손실된 에너지는 아예 없다는 얘기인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방금 전에 얘기했었죠? 1이 열로 100% 탈 수는 있으나 열이 1로 100% 전환될 수는 없다고. 그게 열역학 제2법칙의 핵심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됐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열역학 제1법칙은 이상기체만 갖고 했다면, 됐어요? 열역학 제2법칙은 실제 기체 포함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어떻게 100%로 만들 수 있냐고. 말이 되냐고. 말이 안 되죠. 그럼 주유 한 번 넣으면 막 한 6개월 동안 막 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잖아요. 여러분 자동차 열 효율이 끽해야 23%, 22%예요. 나머지는 다 배기가스 열로 나가는 거야. 그걸 100%로 만들면 좋겠지만 <laughs> 물리학적으로 안 된다고요. 그게 될 수가 없다고요. 효율을 높이는 거지. 전기차도요, 여러분. 효율이 높아봤자 50에서 40 정도밖에 안 돼요. 효율이 높아봤자. 그것도 졸라 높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열을 다 낭비하고 다니는 거죠. 그죠? 걸어 다녀. 아십니까? <laughs> 자동차가 열을 그냥 다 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열 효율에 대한 얘기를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여긴 별로 할 게 없어요, 여러분. 개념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카르노 기관이라는 얘기를 좀 할까요? 카르노 기관. 카르노 기관은 지금 그림이 이 그림이에요. 이거 나중에 여러분 스털링 기관이라고도 배우실 거예요. 스털링 기관. 카르노 기관 and 스털링 기관. 됐어요? 무슨 말인지? 이 스털링 기관이라고 하는 건 카르노 기관 뭐 이게 나오면서 이제 만들어진 건데, 일단 여러분 여기 보시면 등온 팽창, 단열 팽창, 등온 압축, 단열 압축. 맞죠? 맞죠? 자, 그러면 요렇게 되는 것, 요렇게 됐을 때 뭐만 존재합니까? 등온하고 단열만 존재하죠. 카르노 기관은 등온하고 단열만 존재해요. 요거 하나 해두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열 효율이 가장 높죠. 됐습니까? 열 효율이 가장 높다. 카르노 기관의 열 효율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서 봤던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들어오고 나가는 게 똑같아요, 얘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 Q1이라는 걸 한번 딱 주면 얘가 Q2로 나가버리죠. 근데 여기에 열 출입 없지. 이거 지금 열 출입 없는 거지. 열 출입 없이 기체의 팽창과 축소만으로, 수축만으로 이 열 에너지를 대신하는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연소 없이, 엔진의 연소, 화석연료의 연소 없이 기체의 팽창과 압축만 갖고 얘네들을 돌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효율이 좀 더 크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열 에너지, 그러니까 원래 열 에너지를 주면 여기 한번 딱 주면 얘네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계속 줘야지만 된단 말이야. 근데 얘는 그 안에 기체라는 것을 넣고 그 기체의 압축과 팽창을 통해서 돌리는 거죠. 그러니까 효율이 훨씬 높은 거지. 계속 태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엔진이 엔진룸 안에 그 화석연료를 분사하면 거기서 같이 터지는 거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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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럼 얘네들이 계속 밀겠지. 됐냐, 무슨 말인지. 이렇게 도는 거거든. 근데 얘는 한번 빵 터지면 그 안에 기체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 기체가 열을 받아서 압축과 팽창을 계속 반복하면서 쓰는 거지. 그러니까 화석연료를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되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 카르노 기관입니다. 그래서 카르노 기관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효율이 좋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고요. 열효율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게 뭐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 지금 보시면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우리 아까 1 마이너스 QH죠? QH라고 쓸게요, 이거. QH분의 QL. 거의 100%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들어온 만큼 나가는 거니까. 됐어요? 무슨 말인지? 거의 100%. 됐죠? 그 다음에, 근데 여러분, 열역학 제2법칙에 의하면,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가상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효율이 거의 100%가 되는 거야. 근데 우리 열역학 제2법칙에서 열효율이 100%가 되는 게 있냐 없냐? 없죠. 그럼 열효율이, 만약에 열효율이 100%가 되려면, 열효율이 100%가 되려면 TL의 온도가 계속 올라가야 되는 TL, QL, TL, 얘의 온도. 얘의 온도가 거의 계속 올라가 줘야 된단 말이에요. 온도가 증가해야 한다. 근데 열 빠진 새끼가 계속 올라갈 수가 없다고요? 이거 말이 안 된다고요? 여기 어떻게 올라갑니까? 열을 안 받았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저런 효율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사실상 불가능해요. 이게 카르노 기관입니다. 사실상 불가능. 열 효율을 100%로 이론적으로 만들었으나 그게 실제적으로는 구현이 될 수 없다고요. 열역학 제2법칙 때문에. 제1법칙만 가지고선 설명이 가능하죠. 근데 제2법칙으로 했을 때 실제 기체를 갖다 놓으면 열 효율이 100%가 나올 수가 없어요. 사실상 불가능. 됐죠? 자, 그걸 통해서 옛날 사람들이 또 졸라 많이 만들었죠. 그게 영구기관입니다. 이거 예전에 좀 들었던 애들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영구기관이라고 하는 건 열역학 법칙을 가지고 장난질 친 건데, 영구기관 자체가 뭐예요? 스스로 영원히 일하는 기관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 열에너지 주면 죽을 때까지 계속 일한다고요. 일종 영구기관. 일종 영구기관 같은 경우는 열역학 제1법칙. 아마 나중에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겠지만 열역학 제1법칙을 이용한 건데 이 1법칙이 위배된 경우에 혹시 이거 새 물총 이렇게 쏘는 기억나냐? 아, 안 배웠겠구나, 니네가. 이게 이렇게 동그랗게 있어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에 구슬이 달려있는 거야. 여기 끝에. 그러니까 얘를 돌리면 구슬이 돌면서 다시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러면서 죽을 때까지 돈다고요.
실제로요.
아, 실제로 어떻게 되겠니? 아니, 실제로 얘기, 아니, 그런 식으로 가상을 했다, 옛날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노니까 진짜 주기온도 한번 돌리면 얘가 여기로 갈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얘가 이쪽 가면 다시 일로 올 거 아니야. 그 원심력으로 돌 거 아니야, 얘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런 걸 발상했다고, 이렇게 돌아가는 걸. 됐어요? 한 번 돌리면 죽을 때까지 계속 돌아가는 거지. 안에서 도니까. 근데 마찰이나 공기저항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죽을 때까지 굴러 들어가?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걸 위배한 경우가 있어요. 이거 물총 쏘는 것도 있고요. 배 같은 경우, 이제 제2 영구기관, 이건 열역학 제2법칙 위반.
제2법칙 위배인데, 예로만 드릴게요. 앞에서 열로 물을 빨아들여. 배에서. 됐어요? 그럼 이렇게 물을 빨아들여서 열을 열나 세게 내는 거지. 열을 가해주는 거야. 그럼 얘가 밑으로 내려가서 식지. 그러면 다시 또 배 밑으로 이렇게 밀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이렇게 가. 다시 또 돌아와. 또 열이 나. 또 돌아가. 이렇게 돈대. 근데 이것도 말이 안 돼, 이렇게. <laughs> 하여튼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의 발상은. 그러니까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에너지 공급이 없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게 위배된 거고. 됐습니까? 저 얘들은 되게 많아요. 얘는 공급한 열 에너지를 100% 일로 전환했단데 이것도 말이 안 되고. 됐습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얘 나오면 그냥 얘만 외우시면 되고요. 우리 이제 실제적으로 책 들어가면 여기 이제 몇 가지 예들이 나올 거예요. 그림 보시면 될 것 같고, 얘가 열역학 제1법칙을 위배했냐 제2법칙을 위배했냐 그 정도만 여러분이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얘네는. 그러니까 1법칙에 대한 개념 정도를 기억해 두시고, 제2법칙은 열 효율 구하는 거 하나랑, 됐죠? 그래서 제2법칙에 얘네들 위배되는 새끼들이 누구에 의해서 위배되느냐 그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여기 계산 문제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 그렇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겁내 쉽죠?